역사순으로 일 년 일 독 오늘은 백팔십 일차입니다. 여호야긴 왕을 배경으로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는 날이네요. 그래도 우리가 또 열왕기 하로 한번 다시 들어갔다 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호야긴 왕을 한번 보고 와야지 예레미야의 예언을 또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사 장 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삼 개월 동안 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 할애하면서 할 이야기는 없어요. 아주 간단한 내용을 우리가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유능한 인재들 한 만 명 정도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런데 이때 선지자 에스겔도 이때 함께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것이 참 중요한 내용이죠. 이 내용이 역사서에는 없어요. 그런데 에스겔서에 정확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역사와 예레미야를 같이 읽으면 또 읽어지는 책이기 때문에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왕기하 이십사 장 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육 절 보겠습니다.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우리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때쯤 되면 바벨론 제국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겁니다. 애굽도 다 바벨론의 수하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여호야김도 십일 년 동안 왕을 했지만 결국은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이제 왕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십팔 세라 어리죠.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삼 개월짜리 왕이라는 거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을 보고 자랐으니 오죽하겠습니까? 삼 개월 동안인데요. 십 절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 해이더라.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팔 년이 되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래요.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에서 예언한 것처럼 그대로 이제 이렇게 멸망을 당하고 마네요.
솔로몬 왕이 만든 것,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 성물이죠. 모든 성물이 전부 다 파괴되거나 다 빼앗기고 말았지요. 십사 절입니다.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바벨론의 정책이 유능한 인재들을 다 잡아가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땅에는 그냥 비천한 자들이나 노인이나 힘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만 남겨놓고 좋은 인재들은 전부 다 포로로 끌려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해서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삼 개월짜리 왕이 두 명이 있지요. 여호야스, 여호야긴. 여호야스는 애굽에 끌려갔고 애굽에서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었지요. 그러나 지금은 바벨론에서 다니아를 시드기야로 이름까지 고쳐서 왕으로 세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호야긴은 바벨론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런 내용이 지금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이제 우리 예언서로 한번 가볼까요? 예레미야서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다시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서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여기서 베띠, 여기서 베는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 때 쓰는 세마포 천을 가지고 만든 베띠입니다. 이것이 제사장의 허리에 차는 띠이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베띠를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에다 감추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도 바위 틈에 감추어라 그랬네요. 바위 틈에 물기가 올라오고 그 습기로 인해서 그 세마포 천이 서서히 썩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실제로 보여주시면서 이제 남유다가 이렇게 될 것이다. 내 나라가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시청각으로 예레미야에게 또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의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예레미야의 고향이 아나돗인데요. 여기서 유브라데로 간다는 것은 엄청 긴 거리를 올라가는 것입니다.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가 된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서 그 유브라데에 가서 이 띠를 바위 틈에 숨겨라 하셨으니 예레미야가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팔 절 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유다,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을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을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간단하게 배띠를 사서, 이 세마포 띠를 사서 유브라데 강에 가서 바위 틈에 숨겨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숨겨놓은 배를 갖고 왔을 때 그것이 썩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허리같이 쓰시기를 원하셔서 제사장의 나라로 선택해 주셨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허리같이 사용하고 싶으셨던 거지요. 십일 절의 말씀처럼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고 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다. 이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이 허리띠를 예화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 보겠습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너는 이 말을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가죽 부대에 포도주 넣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인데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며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포도주에 포도를 넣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겠지만 너희는 포도주에 포도를 넣는 것이 아니라 죄가 가득하다. 그 죄를 포도주 안에 집어넣어라. 그럴 때 너희들은 다 취하여서 충돌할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사랑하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고 내가 멸하리라. 이런 말씀을 지금 주시고 계십니다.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어둠을 일으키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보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자, 이런 멸망의 날이 오기 전에 너희가 할 수 있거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런 예언을 지금 다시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십칠 절 같은 말씀 보면요, 예레미야가 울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혀 포로로 잡혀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지금 울고 있는 것이지요. 십팔 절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라. 이제 곧 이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올 것이다. 왕자리에서 내려와서 여호야긴 왕이 왕비들과 가족들과 왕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다. 자, 십구 절입니다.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게 돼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내게 맡겼던 양떼, 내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여기서 너의 친구 삼았던 자, 히스기야 왕 때는 바벨론과 사이가 좋았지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히스기야의 병문안까지 왔었죠. 그래서 친구 삼았던 그 자가 이제 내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그 소리입니다. 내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같지 않겠느냐. 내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내 죄악이 크므로 내 치마가 들리고 내 발꿈치가 상함이라. 구스인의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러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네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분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까지 들쳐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후에서 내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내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그래요. 맞습니다. 얼마나 오랜 후에야 너희가 회개하고 나를 찾겠느냐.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정결한 백성으로 살아내겠느냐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예레미야 십삼 장을 우리가 읽어보았지요. 아, 이제 우리가 이십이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이십이 장 이십 절 여러분들 책에다가 잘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 절 보겠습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비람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이것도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것이 습관이 돼야 되는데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반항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 이것이 또 청년의 때에 나이가 들면 이것이 또 습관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어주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성경 읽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언제나 밥 먹듯이 말씀을 보는 것 아주 중요하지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지만 사실은 제가 보니까 이 성경을 지금 쭉 따라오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성경을 이렇게 아, 청년들이 좀 봐주면 좋은데요. 네, 그런데 청년들이 성경 보는 습관이 되지 않아서 성경 읽는 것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읽는 것이 어려워서 우리 청년들이 잘 따라오지 못하는데요. 사실은 창세기부터 쭉 같이 따라오면 충분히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는 건데요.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어쨌든 할 수 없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는 거 습관이라는 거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것이 내 습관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이 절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라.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그래요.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다. 백향목으로 지어진 궁궐에서 아주 호화스럽게 살았던 그 여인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아주 사치하게 살던 그런 왕과 지도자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네요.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서. 여기서 고니야, 고니야는 여호야긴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는 거는 하나님께 얼마나 인정을 받는 특별한 소유의 사람인데요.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서 돌아오지 못하리라. 그래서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못하고요. 바벨론 땅에서 여호야긴이 죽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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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여기서 세 번씩이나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반복해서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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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얼마나 애끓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겠습니까? 삼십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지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그래요. 이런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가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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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칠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의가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제 이 유다의 혈통이 이제 완전히 끊어지는 시대가 지금 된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렇게 예레미야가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잠깐 우리가 역대상 삼 장으로 잠깐만 가볼게요. 열왕기 하에서 나오지 않은 여호야긴의 자녀들의 이름이 쭉 나온 걸 보니까 여호야긴에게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다는 정보가 십칠 절에 나와 있네요. 십칠 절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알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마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호야긴의 자녀들이 있었다는 정보를 여기서 우리가 보고 가는데요. 요시야의 아들들을 마지막으로 이제 다윗의 왕위가 끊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스룹바벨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이 스룹바벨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일 차로, 일 차로 돌아오는 그 인물, 그 인물이 이 스룹바벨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의 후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나중에 성경 볼 때 재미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여호야긴 왕을 배경으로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읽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계속해서 예레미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